자, 팔백삼 번 보겠습니다. 자, 수박은 지름의 길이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데 지, 지름이 이십사면 만 원이고 삼십이면 이만 원이었대. 자, A를 두 통 사는 거하고 B를 한 통 사는 거하고 무엇이 더 유리한지 구하는 거네. 얘들아, 수박은 겉에만 먹어? 아니면 안에까지 다 먹어? 안에 먹지, 그치? 그래서 요 문제는 부피로 풀어야 돼. 알겠어? 오케이, 거기까지 정리하고 간다. 자, A하고 B가 있었어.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지? 닮은 비는 이십사 대 삼십이. 예쁘게 약분하면 얼마예요? 삼 대 사까지 줄일 수 있겠지? 선생님 무슨 비로 문제 푼다고 하셨죠? 부피비로 문제 푼다고 하셨죠? 세제곱 하십니다. 그럼 이십칠 대 육십사 되시겠네요. 선생님 어떻게 하고 싶다고? A를 두 통 사고 싶어요. 그럼 이십칠을 두 개 살 거고요. B, 즉 B를 한 통 산다는 얘기는 육십사만 산 거지? 비교해보자. 하나는 오십사고 하나는 육십사야. 두 통 사더라도 오십사가 육십사보다 작잖아. 그치? 그러면 육십사 한 통 사는 게 훨씬 유리한 거지. 그치? 그래서 정답은 뭐다? B를 한 통 사. 그게 더 유리해 라고 문제 풀 수 있겠네? 오케이, 끝.